마태복음 26장 28절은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라는 말씀으로 예수께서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주신 선언입니다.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이 가지는 구속의 의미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. 예수님은 떡과 잔을 나누시며 자신의 몸과 피를 제자들에게 주셨고 그 피가 바로 새 언약의 피임을 선포하셨습니다. 구약에서 희생 제물의 피는 죄를 덮는 상징이었지만 예수의 피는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실제로 죄를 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. 그분은 단 한 번의 완전한 희생으로 인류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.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신 피는 모든 믿는 자에게 죄사함과 새로운 생명을 보장합니다. 또한 이 언약의 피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화목을 이루는 다리이며 영원한 구원의 약속이 됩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주의 성찬을 대할 때마다 이 언약의 피를 기억하며 감사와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. 할렐루야.